미래 프로야구 스타들 미리 찜한다. 랜동의 야구 찜! 올해 우리 가동초등학교 야구부 선수들이 음, 스물여덟 명이라고 들었는데 음, 이제 육 학년들이 졸업을 하게 되면 한 스무 명 정도, 예, 이제 또 사 학년, 오 학년들 이렇게 또 이렇게 있나 봅니다. 그래서 지금 우리 선수들이 어, 이렇게 여기저기로 퍼져서 어, 빠른, 예, 빠른 캐치볼, 예, 진행하고 있습니다. 음, 이렇게 빠른 캐치볼 진행하고 있고, 어, 사각형으로 퍼져서 이거는 그렇죠. 뭐 공을, 예, 잡고 던지고 이런 중요한 부분에서 일단, 예, 돌아가면서 이게 빠르게 캐치볼 하는 상대편 가슴에 던져주고 이렇게 하는 부분부터 훈련을, 예, 수비 훈련의 기, 기본은 상대편 가슴에, 예, 이렇게 던져주는, 예, 이런 게 필요하죠. 그래서 우리 선수들이 이렇게 보시면은 정말 잘해요. 예, 가슴에 딱딱 던져주면서, 예, 빠르게 후드워크 하면서 기본이죠. 예, 야구 선수가 일단 공을 잘 던져야죠. 잘 잡는 것도 중요하지만 기본이 던지고 받고, 네, 이렇게 가슴에 빨리빨리 던져주면서, 예, 후드워크 하면서, 음, 가슴에 던져주는 일단 캐치볼. 기본적인 캐치볼 아까 전에 보셨지만 조금 변형되고 또 이 훈련들 후, 후에 또 이렇게 빠른 캐치볼 꼭 필요한 훈련이죠. 이렇게 세 명씩 네 명씩 이번에는 오른쪽으로 돌았다면 또 반대로, 예, 왼쪽으로 또 이렇게, 예, 돕니다. 아, 우리 선수들 보니까 어, 초등학생들, 어, 반대로 이제 또 돌죠. 예. 그래서 반대로 또 이렇게 돌면서, 예, 가슴에다, 여긴 또 네 명 있는 선수들, 음, 또 있고요. 이렇게 세 명씩, 네 명씩 짝을 이뤄서, 어, 이 캐치볼도 정말 잘하네요. 어, 우리 선수들이, 음, 초등학생이라고 믿기지 않을 정도의 기, 최고의 기본기를 갖췄어요. 예. 어, 좋아요. 또 이쪽을 가볼게요. 또 일단 또 좀 멀리 가면은 또 저학년 선수들이 있을 건데, 저학년 선수들 좀 실수를, 어, 하지 않을까 생각하는데 크게 실수도 안 하고 있어요. 우리 선수들 보니까. 음. 어, 정말 작은 선수들, 큰 선수들 뭐 다 똑같이, 예. 야, 잘합니다. 약간의 실수는 괜찮습니다. 예. 아직 우리 어린 선수들이기 때문에 뭐 프로야구처럼 막 이렇게 뭐 화려한 플레이보다는 우리 선수들의 훈련들 이렇게 다시 좋아요. 이 구 번 선수도.